더우니까 얘가 넋이 나갔네. 너는 왕자님이니? 왕자님이야? 야, 나, 아, 아무튼 축하한다. 어? 그럼 다 용산 분들이야?
아니 아니 아니. 전국 전국의 조합장님들이야.
그럼요. 아, 전국에.
음.
아, 다 조합장님들.
어.
오, 대단하신 분들이 오늘. 조용히 하세요.
어,
그럼 언제 나가는 거야?
아니, 내일 교육 끝나는 거야?
오, 그럼 아, 여기서는 언제 나가?
지금 나가지.
그래? 아, 식사를 했으면 좋은데.
개학 지금 개학한 거야. 우리 엠비씨에서 무슨 과정을 하거든.
음. 야, 어떻게 살다 이런, 이런 일이 다 있대?
딱 보니까 돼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조합장님들. 아유. 야, 이거 너무 미끄러운데? 어, 너 이거 내려가겠냐? 네. 여기가 대장금 찍은 데예요?
네.
아우, 야, 이런 데가 있었구나. 친구 잘 둔 덕에 영화 세트장에서 말도 타고 다녀보고 참 좋다. 뭐라. 아, 여기 장군들이. 우측으로 가요, 감독님? 내가 이거 선두마로 가면 따라오겠지 뭐.
아니 근데 이게 왜 아까부터 더운데 이렇게 자꾸 타고 다니세요?
말은 타야 말이지.
아, 역시. 어, 이거 발, 발 아프겠다.
안 아파요?
아니야, 저거 신경 없어. 여기 지금 찍으려고 그러세요? 이게 지금 세트장이.
아, 오늘 영화촬영.
아, 얘, 촬- 얘 촬영할 거예요?
아, 그러지. 여기서 말 타고 놀러 왔겠어.
밤 되면 해요?
아, 지금 들어갈 거야, 좀 이따.
아, 계속 앉아있길래.
와라. 야, 너는 왜, 야, 야, 기둥을 왜 뜯어먹어, 마. 어, 이 새끼 봐. 야, 너 왜 기둥을 뜯어먹어?
잠깐만 아버래. 말 내려서 잠깐만. 한 번만 내려서 오실게요. 뭐 좀 보시는 거.
너는 빠져. 후진, 후진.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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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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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말이 후진 알아듣네? 오, 똑똑하네?
아, 그럼요. 얘도 배우인데?
예, 배우 맞아요, 배우 맞아요, 배우. 음. 이마트 막 비싼 거.
<laughs> 와라, 와라. 내가 선두를 안 서려고 그러는구나.
말 안 움직여요. 말 안 움직여요. 예. 자, 행렬 먼저 출발할게요. 출발. 정답 출발.
좀만 뒤로 올게요. 아까 너무 빠르다 해서 후진할게요.
언제요? 얘랑 얘?
말 잡고 있는 거 아니야? 말 가져오라고.
저희 세 명 타야 되는데 세 마리.
말 들어오세요.
저쪽에 있는 말. 어차피 우리 돌아가야 되잖아.
어, 말 타보셨는 것 같은데? 등자 맞추는 거 보니까 말 타보셨죠?
네네.
그런 것 같았다 보니까. 꽃비 텐션을 항상 주셔야 돼. 네? 꽃비 여유 주면 네. 말이 튈 수 있으니까 음. 텐션을 항상 주셔야 돼요.
네.
돌려서 말 자리만 잡을게요.
와라 와라. 빠져줘야지. 어. 야, 그림 죽인다. 좋아, 좋아, 좋아. 많이 뱅붕인데.
오랜만에 또 타신다고 해서 십몇 년 전에 한번 타보고.
아, 그 얘는 워낙 착해서 가만히 앉아 계시면 됩니다. 타보실래요, 지금요?
네, 지금 타볼
예. 받쳐주세요. 누가 잡아주세요. 발, 발, 발 걸어드리세요. 걸고 엉덩이 받쳐주세요. 엉덩이.
이따가 사다리 있으니까 사다리 올라가시면 돼요.
조금만 앞으로 와주세요. 저거 짱
예, 옷 한 번만 뺄게요.
그렇게 살살 만지면 안 되고 말이 오백 킬로그램가 넘잖아요. 네. 세게 스킨십을 해야지 알지. 안 그러면은 몰라요. 세게 두드려야 돼요. 칭찬은 세게 두드려, 이렇게 이렇게 두드려줘야 돼요. 그래야 애들이 자기 칭찬한 줄 알지.
이렇게 내려주고 고삐 좀 짧게 잡으세요. 손가락 위에서 이렇게 눌러주고 앞으로 갈 때는 손을 이렇게 앞으로 따라내주면서 눌러주고 저항감은 다리 뒤꿈치를 이렇게 종아리를 눌러주면 돼요.
옷 한번 뜰게요.
짧게 잡으셔야 돼요.
더 짧게, 더 짧게 텐션을 주셔야 돼요.
빨라지면 고삐 이렇게 아래로 짧게 잡으셔야 돼요. 더, 더 내리세요. 네. 더 같이 잡으세요. 잡고 이제 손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따라내주고
몸이 너무 앞으로 가는데.
이렇게 종아리로 이렇게 눌러주면 얘가 빨라져요. 아니요.
예. 자, 행렬 먼저 출발할게요. 정답 출발. 정답 출발.
니는 몇 살이야? 열 살이야? 너는 열한 살이고. 음. 저는 찍지만 돈 주시고 찍으셔야 돼요. 저 찍으신 것 같던데 누가? 아니 저도 찍으신 거. 저는 돈을 내셔야 된다고. 아 그냥 그럼 찍어. 그냥 공짜로. <laughs> 괜찮아. 앞에 있는 거는 괜찮아.
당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이거 심는 건가?
드라마 이름 다시 한 번만 얘기해줘봐.
환상연가?
환상연가? 채널이 어디야? 채널이 어디야?
엠비씨?
케이비에스?
무슨 소리야? 헐.
음, 야, 장차 대스타 될 친구들을 내가 보고 있구나.
풀 먹고 있는데? 초록 색깔이. 어, 풀이다.
얘들 그러면 꿈이 나중에 배우 하는 거겠네요. 예.
풀이가 진짜. 어, 잠깐만.
음, 오, 니네들 멋있는 아이들이구나.
어, 엉망이지. 여기 만져도 돼요?
어, 거기 만져도 되는데 뒤에는 오지 마. 절대 뒤에는 오지 마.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뒤 엉덩이 만져.
손 한번 흔들어 줘봐. 나중에 누구 스타 될 거라서 내가 기록해 두는 거야. 나중에 사인해줘.
네.